네, 안녕하세요. 꿀팁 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를 했냐면은, 제 차가 이제 10살이 되다 보니까 연식도 좀 있고 하다 보니까 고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화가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발생을 했어요. 뭐냐면은 차의 유리창이 올라가다가 중간에 이렇게 딱 멈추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갈 때는 이렇게 잘 내려갑니다. 근데 올라갈 때 보면은 이렇게 딱 걸리잖아요. 그쵸? 다시. 예. 친구들이랑 만나고 나서 헤어질 때 나 갈게 그러고 나서 문 딱 올리는데 다시 열리면은 그거 참 민망하죠. 그죠? 이렇게 걸리는 것뿐만 아니라 올리다 보면은 약간 모터에서 징 하는 소리 같은 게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이 있을 게 그런 것도 있고, 또 막 끼 하면서 올라가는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전부 다 오늘 영상 집중해 주세요. 자, 오늘 교환을 할 품목은 여기 밑에 거 Run Front Door Window Glass라고 합니다. 쉽게 줄여가지고 글래스 런이라고 표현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가격은 12,760원, 금액이 겁나 쌉니다. 여기 이 고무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구리스를 발라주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것보다는 가격이 얼마 안 하니까 그냥 요 고무를 아예 전부 다 저는 이제 통째로 교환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창문을 열고, 자, 이 고무를 그냥 과감하게 뜯어주시면 돼요. 그냥 잡고
왜 이러는 걸까요?
그냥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쭉 잡아 당겨 가지고 빼주세요. 자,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빼주시면 바로 끝납니다. 새 거를 앞에를 이렇게 구부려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모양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쑥쑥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냥. 마무리할 때는 여기를 먼저 집어 넣어 주셔야 돼요. 여기를 먼저 이렇게 쑥쑥 밀어 가지고 넣어 주시면 됩니다. 튀어나오는 고무 넣을 때는 사이드 미러를 잠깐 풀어 가지고 안에다 딱 넣어 주시면 되는데, 여기 사이드 미러 요거 여기 스피커 커버 그냥 여기 살짝 당기면 되고, 여기 10mm 풀어 가지고 저기 고무 잠깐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끝났습니다. 자, 깨끗하게 작업이 됐는데 이제 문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문 올려 보겠습니다.
더 빡빡해졌어.
예, 이런 족같은.
이게 아직 새 거라서 그런지 약간 뻑뻑하기는 한데 그래도 멈추는 건 없네요. 그죠? 내려오는 거는 빨리 내려오고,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교체 완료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